안녕하세요. 원숭이들의 특징. 자, 원숭이는요, 일단 머리가 너무 좋아요. 어른들 말때 손재주 뭐 하나부터 열까지가 못하는 사람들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원숭이는 너무 머리가 좋으니까 <laughs> 자기가 자기 깨에 넘어갑니다. 그리고 좀 많이 이기적이에요. 딱 자기 거밖에 몰라. 밥 먹어도 딱 자기 혼자만 딱 먹어요. 근데 그걸 조금만 한 숟갈만 또 딴 사람한테 주시면 그게 더 좀 좋지 않을까요? 그리고 또 한 가지 단점이, 내가 요만큼 있으면 그걸 막 다 퍼뜨려. 그러니까 내 거를 더 갖고 올 수 있는 거를 자랑을 조금만 조금 줄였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사시는데 조금 편하시고, 또 장점이자 단점 너무 반듯합니다. 아부가 될 것 같은데요. 원숭이가 또 의외로 아부가 안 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원숭이들이 아까 말, 말씀한 것처럼 너무 재주가 많다 보니까 이것도 해보고 싶고 저것도 해보고 싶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싶을 겁니다. 근데 이 원숭이들도 직업을 선정을 좀 잘하시고, 내가 기술이면 기술, 누군가의 뭐 가리키면 가리키는 거, 그거에 딱 확신을 하셔갖고 조금 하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<laughs> 변덕이 심합니다. 한 번씩 요랬다 저랬다 요랬다 저랬다 합니다. 그래서 변덕을 조금만 내려놓으면 조금 편하실 것 같고요. 또 그 대신 또 내가 머리가 또 좋은 만큼 그 깨를 부리고 머리를 쓰다 보면 제가 볼 때는 부자들이 되고 또 인간들한테도 이쁨을 좀 많이 받을 거니까 조금 이기적인 뭔가 내가 조금 조금 많이 베풀었으면 사시면서 좀 이 원숭이 좀 안 낫게 사시면은 좀 사, 세는, 세는 세상이 조금 많이 편하실 것 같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